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에스더 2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의 노가 그침에 와스디와 그가 행한 일과 그에 대하여 내린 조서를 생각하거늘
왕의 측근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들을 구하게 하시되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도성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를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좋게 여겨 그대로 행하니라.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모르드개라. 그는 베냐민 자손이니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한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할 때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혔더라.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왕의 조서와의 명령이 반포되매 처녀들이 도성 수산에 많이 모여 헤개의 수하에 나아갈 때 에스더도 왕궁으로 이끌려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헤개의 수하에 속하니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과 일용품을 곧 주며 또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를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기더라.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음이라.
함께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 뜰 앞으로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더라. 아멘. 먼저 본문을 살펴보기 전에 역사에 대한 부분을 좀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좀 이해를 잘못해서 금요 기도회 때 보면 그 아하수에로가 베풀었던 그 잔치 이후에 전쟁이 있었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잘못 오해했는데요. 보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486년에 즉위하고 그 후에 장치를 배설한 이후에 전쟁을 준비하였음을 제가 다시 한번 보았습니다. 먼저 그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아하수에로 왕이 왜 전쟁을 치렀냐면 그의 아버지 다리오가 전쟁을 하게 됩니다. 다름 아닌 이 그리스를 점령하기 위하여 배를 타고 갔는데요. 그곳에 내렸던 곳이 마라톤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마라톤 전쟁이 바로 이건데요. 이곳에서 그의 아버지 고레스가 전쟁을 치르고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스가 그들을 향하여 전쟁을 치르러 온 것을 알고 마라톤이라는 지역까지 먼저 나가 그들을 선방해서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말미암아 이 전쟁이 끝난 후 돌아와서 이 그의 아버지 아하수에로의 왕의 아버지 다리오가 시름시름 앓다가 4년 정도의 그 시간이 지난 후에 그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하수에로가 486년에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전쟁을 준비한 이후에 이제 잔치를 배설하여, 잔치를 배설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 잔치를 배설한 목적은 다름 아닌 이제 전쟁을 나가기 전 우리나라가 이만큼 크다. 127도의 지방을 다스리고 있는 나라고 그 잔치에 180이라는 시간을 통하여 잔치를 배설함을 통하여 자신의 나라와 권력과 그 힘과 왕성함을 통하여 그들에게 무언의 압박을 넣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내가 전쟁할 건데 너희는 지원군을 보내라는 거죠. 그렇게 잔치를 베풀고 그 잔치를 성황리에 잘 마무리한 이후에 아하수에로가 이제 기뻐서 그 잔치를 180일 동안 치른 그 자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그 성의 도성의 사람들을 향하여 잔치를 7일간 배설했습니다. 그리고 7일째 그가 술에 잔뜩 취하여 그의 아내 와스디를 자랑하고자, 그의 빼어난 용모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자 그를 불렀지만, 왕관을 씌워 불렀지만 그 7명의 내시가 그에게 갔어도 그 왕 와스디가 거부합니다. 두 가지 정도의 이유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술 마시는 자리에 여자들은 가지 않습니다. 물론 그 술잔치를 위하여 동원되는 여인들, 그 여인들을 빼고는 가지 않습니다. 특별히 이 왕후는 천한 사람까지 있었던 그곳에 가고 싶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정치적인 목적으로 보는 부분은 그 왕후의 외척들이 있어서 왕후가 그것을 싫어하였고 그것 때문에 가지 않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이 왕은 이 왕후뿐 아니라 그 외척의 세력을 견제하고자 왕후 에스디를 폐위하였다라고 바라보는 시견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 시견도 맞아떨어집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는 전쟁을 치르는데요. 그의 아버지의 전쟁을 보복하고자, 그 패배를 보복하고자 그리스를 치러 가는데 그의 아버지가 마라톤에서 전쟁을 패배한 것을 알고 그는 이 검은 선을 보면 이 검은 선을 따라 아주 멀리 이 육로로 엄청난 대군이 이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마어마한 대군을 이끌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그 전쟁에 패하게 돼요. 우리가 보았던 300이라는 영화도 보면 이 그리스의 300 용사가 그들과 영화에 보면 100만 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100만 명인지는 근거가 없습니다. 하여튼 아주 많은 수가 갔는데 그들 앞에서 이 그리스인들이 이 전쟁에 나아가 이 스파르타의 군인이었던 300명이 나아가 이 그리스와 전쟁이 붙기 전 그 앞선에 나아가 전쟁을 저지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실은 그 전에 이 마라톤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도 한번 이 그리스의 요청이 있었지만 이 스파르타가 거부해요. 왜냐하면 자신들은 그 전쟁에 하는 문화가 있었는데 보름이 뜨고 15일이 지나지 않으면 이들은 전쟁을 하지 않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전에는 거부했지만 이번에는 15일이 지나서 그들이 전쟁에 먼저 나가서 그들을 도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가서 보면 이제 그 후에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그 후는 왕의 와스디를 폐위하고 이 전쟁에 나가서 조금 전에 보았던 이 살라미 해전, 그가 패하고 돌아왔던, 여기서는 패했다라고 표현하지 않지만 패한 것입니다. 그가 전쟁을 하다가 군수물자가 너무 딸려서 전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리스와 휴전을 맺고 평화조약을 맺고 돌아왔지만 이것은 전쟁에 완전히 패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자신의 왕궁에 돌아와서 이제 잠잠히 건축을 하는 일에 몰두하게 됩니다. 물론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쟁에서 이 큰 나라, 127도를 다스렸던 이 큰 나라가 패배하고 왔으니 백성들이 시선이 어떻겠어요? 야, 그 조그만 그리스 하나 못 무너뜨리고 왔단 말이야. 이런 시선이 그들을 향하여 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시선을 건축적으로 돌립니다. 그래서 남은 여생을 이 아하수에로가 건축을 하다가 죽게 되는데요. 건축만 하냐? 그렇지 않았습니다. 음주 가무를 매일매일 즐겼습니다. 그 전쟁에 아버지를 복수하기로 하려고 갔던 그 전쟁에서 패하고 난 이후에 아하수에로의 마음이 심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거 전쟁을 마치고 돌아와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 이제 뭐가 그쳤다고요? 노가 그쳤는데 그 노는 어떠냐? 그의 아내 와스디를 향한 행했던 일, 그의 왕후의 일을 폐했던 일에 대해서 생각해 보니, 여기서 생각하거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생각하다는 것은 후회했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굳이 내가 내 왕후, 사랑하는 왕후, 그 아리따운 왕후 와스디를 폐위했던 게 옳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들었지만 이미 그것은 물 건너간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고민하고 있던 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왕의 측근들이 보니 그가 심히 고민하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자기만 고민했을까요? 그러지 않았겠죠. 고민했던 일들에 대해서 그의 측근들과 함께 그런 이야기를 했겠죠. 그래서 왕의 측근들이, 신하들이 아뢰되 왕은 왕을 위하여 뭐라고요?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게 하시되라고 합니다. 이제 그 일들을 무마하기 위해서 누가 이 일을 주도했냐면 왕 와스디의 폐후를 주도한 이 바로 측근들에 있었던 므무간이라는 사람, 그 사람들이 이 일을 주도했어요. 이제 그러면 왕이 그것을 후회하면 어떻게 되죠? 잘못하면 그 불똥이 누구에게 튀냐면 자기들에게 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얼른 시선을 돌린 거죠. 누구에게요? 와스디의 후임이 되는 왕후를 세움을 통하여 그 시선을 돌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왕을 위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전국 각 지방의 관리를 명하여 아리따운 처녀를 다 수산으로 모아 후궁으로 들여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에게 손에 맡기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몸을 정결하게 하는 물품을 주게 하시고 왕의 눈에 아름다운 처녀. 이때 왕후의 기본 조건은 어떤 지적인 부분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아름다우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았습니다. 여기 보면 그렇습니다. 그냥 아름다운 처녀. 와스디 대신 왕으로 삼으소서 하니 왕이 그 말을 듣고 좋게 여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자, 도성의 수산에 이제 그 와스디를 폐위한 것을 후회하고 있던 그 왕에게 새로운 아름다운 여인을 취하여 왕후를 세우라고 한 이후에 오늘 본문에 보면 도성 수산에 한 사람에 대해서 소개하는데요. 다름 아닌 한 유다인이 있었는데 그 유다인의 이름은 모르드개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는 베냐민의 자손이요 기스의 증손이요 시므이의 손자요 야일의 아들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 왕 여고냐와 백성을 사로잡아 갈 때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혀왔던 그 2차 때 사로잡혀왔던 사람이라고 여기에 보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에게는 한 딸과 같이 여겨지는 조카가 있었는데 그것은 누구냐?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라고 이름이 나오는데요. 그의 이름처럼 아름다운 나무라는 이름을 뜻을 가진, 원래 에스더의 이름은 하닷사였습니다. 히브리어 말로. 그래서 그 에스더에게는 뭐가 없었다고요? 부모가 없었대요. 왜요? 그의 부모가 일찍 돌아가심을 통해서 그의 삼촌이었던 이 느부갓네살이 그를 자기의 딸과 같이 양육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왕의 조서와 명령이 반포되었을 때 이 하닷사인 에스더도 동일하게 수산궁에 이끌려 나아가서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의 손에 맡겨지게 됩니다. 왜 갑자기 이런 본문이 나왔을까요? 이 에스더의 특징은 하나님이 드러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등장함을 통하여 하나님은 앞으로 하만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 이스라엘 민족이 멸하게 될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하심을 이 모르드개와 하닷사인 에스더를 통하여 준비하고 계셨음을 여러분 바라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역사 안에서, 역사 속에서 그 일들을 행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 역사에 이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헤개가 보니 이 처녀인 하닷사가 어떻게 해요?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좋아 보였다는 것은 왕의 마음에 들 정도로 아리따고 용모가 빼어난 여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고 은혜를 베풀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 이 모든 역사가 그 많은 수없이 많은 여인이 그 궁에 들어왔는데 헤개의 눈에 누가 유독 들었어요? 에스더가, 하닷사가. 그런데 이걸 누가 하셨겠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조금 후에 있을 이 하만이라는 사람, 나중에 제가 뒤로 가면 이 하만과 이 모르드개의 싸움이 이스라엘과 그의 대적의 싸움이므로 나중에 제가 본문에 들어가면 설명할 거인데요. 여러분, 오늘 보면 하나님은 그 일들을 미리 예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헤개의 눈에 그 많은 여인 중에 이 에스더를 눈에 띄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정결케 할 물품과 일용품을 주고 몸을 정결케 하고 깨끗하고 피부를 아름답게, 우리 신부들 결혼하기 전에 좋은 화장품 좋은 것들 많이 주잖아요. 그런 것처럼 왕에게 부름받기 전에 그가 1년이란 시간 동안 자신의 몸을 물품으로 아름답게 가꾸는 시간이 있는데 그것을 위하여 물품을 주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왕궁에서 의뢰주는 7 궁녀를 또, 그러니까 당연히 그 선택받은 자에게는 누가 따라온다고요? 7명의 궁녀가 그에게 따라 붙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에스더와 그의 궁녀들 후궁들의 아름다운 처소로 옮겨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가 자기의 민족과 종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이 일에 대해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이 페르시아 안에서, 메데바사 안에서 핍박을 받고 있었기에 이 부분을 모르드개가 알리지 않도록 그에게 조언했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는 모르드개가 명령하여 말하지 말라 하였으니, 이때 모르드개의 나이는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조카인 에스더는 17세 정도, 18세 정도의 아리따운 처녀의 나이였음으로 추정됩니다. 여러분, 모르드개가 날마다 후궁의 뜰에 왕래하며 에스더의 안부와 어떻게 될지를 알고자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역사 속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우리가 맨 처음에 1절부터 4절의 말씀을 보니 그 잔치를 배설하고 그 아내 와스디를 폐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엇 때문이냐? 그 신하들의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신하들의 탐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짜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눈에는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왕후 와스디를 폐위했습니다.
그들의 외척들을 물리치기 위하여 이 일들을 꾸몄지만 하나님은 그 악한 자들의 탐욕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 이 모르드개는 그가 왜 조카 에스더를 돌봤어요? 그것은 기업 물음의 방법입니다. 그가 이 페르시아에서 고난 가운데도 그의 조카 하닷사를 그가 자신의 딸처럼 품고 사랑하고 키웠던 것은 기업 물음의 일들을 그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요, 또 무엇을 행했냐? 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지혜로 그를 가르쳤습니다. 그가 하나하나 에스더가 어떻게 해야 될지를 하나하나 가르쳤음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처럼 우리도 이 모르드개와 같이 무엇을 해야 되냐? 사람의 생각이 아닌, 사람의 지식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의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가정에서는 우리의 자녀를, 교회에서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향하여 양육할 때 내 인간적인 지식과 지혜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으로 그 양육해야 됨을 우리는 본문을 통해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꼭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으로 해야 합니다. 제가 이전에 가르쳤던 교사들 중에 나이가 어린 교사가 있었어요. 물론 똑똑하고 그런 친구였는데요. 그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니 어떻게 가르쳤냐? 진화론에 대한 부분을 설교를 했는데 끝나고 나서 공과 시간에 뭘 이야기하냐면 진화론이 맞지 않아? 제가 그래서 망치로 한 대 때리고 싶었어요. 아니, 어떻게 지금 공과 시간에 뭘 나눠야 되냐면 하나님의 창조 안에서 창조의 질서에 대해서 나눠야 되는데 내가 생각할 땐 진화가 맞아, 진화론이 맞아 이러고 있는 거예요. 무슨 시간이에요? 공과 시간. 여러분, 그것도 교사가. 여러분, 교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을 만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지혜로 양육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만남이 없는 교사는 무엇을 해요? 자신의 지식과 지혜로, 자신의 생각으로 우리 자녀 세대들과 다음 세대들에게 잘못된 지식을 전달하며 그들에게 잘못된 신앙을 심겨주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분이 어떠하신 분이를 알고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양육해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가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지 못한다면 우리의 자녀 세대들이, 우리의 다음 세대가 잘못된 길로 나 때문에 나아갈 수밖에 없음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은 세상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데요. 오늘은 누구에게 이 은혜를 주셨냐? 바로 궁녀를 맡았던 헤개의 눈에 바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람 에스더를 그의 눈에 좋게 여기게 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누구의 눈에도 좋고 아름답게 보여지냐? 나중에는 아하수에로 왕에도 이 하닷사가, 이 에스더가 아름다운 여인으로 보여지게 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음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때로는 우리가 눈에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일하시는 모르드개와 하닷사를 통해서 에스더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일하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역사 속에서 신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바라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다시 한번 축복드립니다. 그리고 내 삶의 배후에 누가 계시는가? 신실하신 하나님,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고 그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분을 믿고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처럼 여러분의 인생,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믿음대로 행하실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지혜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양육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에스더 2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를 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이지 않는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의 그 손길, 그 에스더를 만들어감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구원을 준비하셨던 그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또 구원의 은혜를 준비하고 계획하시는 하나님임을 오늘 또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더 믿음으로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선하심의 일들을 오늘 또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